안녕하십니까. 이십 년도 이 학기 임베디드 시스템 설계 발표를 맡은 십육 학번 이성민입니다. 오 주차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추석 연휴로 인해 팀 회의 참여 불참로 프로젝트 진행에 있어 많은 분량을 채우지 못하였습니다. 이번 주 프로젝트 진행은 키보드를 이용하지 않은 환경인 스파, 스마트폰에서도 게임을 실행할 수 있도록 터치패드를 적용하였습니다. 과거 게임은 오프라인에서 하는 오락이나 컴퓨터인 데스크탑을 위주로 하여 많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을 찾기 힘들 정도로 보급이 많이 되어 지금은 데스크탑을 이용하지 않고 스마트폰의 사용량이 급, 급격히 높아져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기능이 향상이 되면서 데스크탑과의 격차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 데스크탑, 즉 동시간대에 다수의 인원이 할 수 있는 온라인 게임도 스마트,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할 수 있는 게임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키보드는 사용하지 않고 터치스크린을 이용하기 때문에 기존 키보드를 이용하여 구동하는 게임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스마트폰인 터치스크린을 사용하는 사용자도 실행할 수 있도록 터치패드를 구동하여 스마트폰 버전도 구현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오 주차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